참으로 힘들고 이제 어려운 때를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워서 힘들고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제한된 이런 상황 속에서 생활하자니 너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신앙생활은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 머물러 있는 신자들에게 어떤 말씀이 합당한 말씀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실 것인가 기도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까지를 우리 합독을 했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합시다. 항상 깨어 있으라. 다시요, 항상 깨어 있으라. 그래요, 항상 깨어 있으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무슨 말씀을 주시고 나는 어떤 이 어려운 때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읽는 자가 복 있고 듣는 자들이 복 있고 그리고 읽고 들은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해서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하고 말씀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정신 바짝 차려서 말씀 듣는 일에 승리해야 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읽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지 언제부터인가 나는 여러분에게 말씀 전할 때에 한 구절이라도 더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화면에 성경 구절을 띄우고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거기에 해당된 말씀을 찾아서 이제 영상으로 띄우면 또 함께 읽고, 저는 말씀을 전하기가 너무너무 편하고 좋아요. 왜인고 하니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 말씀하시기를 따라합시다. 말씀을 듣는 자와 읽는 자들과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예, 말씀을 읽어야 하고 말씀을 들어야 하고 들어야 하고 읽어야 하고 읽고 들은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거기에 보사, 보, 보상해 주시겠다라고 하셨으니 오늘 또 말씀을 들으면서 잘 들으시고 또 말씀을 열심히 읽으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역사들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다시 합니다. 항상 깨어 있어라. 다시요, 항상 깨어 있어라. 그러면은 깨어 있어야 할 이유, 왜 깨어 있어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우리 삼십육 절을 함께 읽습니다. 삼십육 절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따라합시다. 인자 앞에, 주님 앞에 서도록. 다시 인자 앞에, 주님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인자 앞에, 주님 앞에 설 수 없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서지 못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 앞에 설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주님 앞에 설 수 없을 것이고, 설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을 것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 주신 말씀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성경 읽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그런즉 깨어 있어라. 따라합시다. 그런즉 깨어 있어라. 다시요. 그런즉 깨어 있어라. 그러면서 이어서 하신 말씀이 따라합니다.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자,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의 내용은 이제 앞으로 이 세상이 얼마나 험악하고 어지럽고 이제는 시대적인 종말이 올 것이다. 올 것인데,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이제 구름을 타고 재림을 하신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 어떤 사람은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고 구원의 복된 반열에 서서 주님 앞에 들림받을 수 있고 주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서지 못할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거든요. 방금 여러분 함께 읽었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날과 그 때는 어떤 때를 말한 거니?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를 의미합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을 주신 거니? 열처녀 비유를 말씀하시고 난 후에 그러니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주님이 언제 오실, 오실런지, 신랑 되신 우리 예수님이 언제 오실런지 어느 때 오실런지 알지 못하고 있으니 그러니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열처녀 비유를 잘 압니다. 열 사람의 처녀가 있었습니다. 처녀는 어떤 처녀들인가니 신랑을 맞이할 처녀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었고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 잘 해놨어. 그래서 신랑이다, 신랑을 맞으라 라는 소리가 들리니 신랑을 맞으러 나가서 신랑을 맞이하는 영광이, 축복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나 다섯 처녀는 미련하다라고 그랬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졸미어 자느라고 졸미어 자느라고 기름 준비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이 다섯 처녀에게도 소리가 들립니다. 신랑이다, 신랑을 맞으러 나오라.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졸며 자느라고 기름 준비하지 못해서 신랑 앞에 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신랑은 다섯 처녀를 데리고 떠나갔고 나중에서야 다섯 처녀가 문을 두드리면서 주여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 하니 신랑이 나와서 하는 소리가 나는 도무지 너희들을 알지 못하겠다. 거절을 당합니다. 외면을 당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그러니 그런즉 깨어 있으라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따라합시다. 항상 깨어 있으라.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이유를 우리 주님 말씀하셨다니까요. 인자 앞에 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무엇을 말하는 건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인자 앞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 입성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지. 처녀는 처녀래되 신랑을 맞이하는 처녀가 있었고 맞이하지 못한 처녀가 있었다면은 신자는 신자로되 구원받은 신자가 있고 구원받지 못할 신자가 있고, 신자는 신자로되 깨어있는 신자는 천국에 입성할 수가 있지만은 졸며 자느라고 세상 것에 취해서 자느라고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못한 사람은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고 그 나라에 입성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염려스러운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 다음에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시작. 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 시작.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지금 잠잘 때가 아니다. 자, 주목합니다. 사탄 마귀는 지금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입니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생각해 보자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탄 마귀들이 이야, 절호의 기회다. 왜냐? 신자들이 이 코로나 인해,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모임이 중단됩니다. 기도 생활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교회 식사도 못하게 해요. 교회 활동이 중단돼 버립니다. 더더구나 전도길이 막혀버렸습니다. 이제 영적 생활, 영적 활동이 완전히 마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사탄 마귀들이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겠냐고. 바로 이때다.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노리고 호시탐탐 노리고 자기 백성 삼으려고 자기 종을 삼으려고 발악을 하고 있는 이때임을 알아야 돼요. 때를 알아야 한다니까요. 물론 개중에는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예배하지 말아라, 교회에 출석하지 말아라, 기도하지 말아라, 예배당 생활을 중단해라. 어떤 사람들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그럴 리가 없겠습니다만 얼마나 얼마나 좋아할까. 야, 편안하다. 새벽 기도하지 않으니까 너무 편안하고, 주일날 예배당에 가지 않으니까 너무나 편안하고, 기도 생활할 필요도 없고, 그렇지 않아도 기도해야 하는데 기도하지 않을 때 너무나 마음이 괴로웠는데, 이제 정부에서의 행정명령으로 교회의 모임을 금하고 있으니 핑계 삼아서 기도도 하지 않고 예배도 하지 않고 전도도 할 필요도 없고 모든 생활을 중단하는, 와, 너무 편하고 좋다. 여러분 가운데는 그럴 사람이 없겠죠. 행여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보세요. 예배가 중단됩니다. 기도 생활을 중단하게 됩니다. 그러면 교회와 멀어지게 됩니다. 교회와 멀어지게 되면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요. 주님과 멀어지게 돼요. 그게 타락입니다. 그게 죽음의 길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다니엘의 기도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다니엘은 왕명이 떨어졌습니다. 기도하지 말아라. 기도하면 죽인다. 어떻게 죽이냐? 사자굴에 던져서 사자의 먹잇감이 되게 해서 죽인다. 그러나 다니엘은 신앙의 사람 다니엘, 믿음의 사람 다니엘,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순교를 각오하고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습니다. 발각됐습니다. 붙잡혔습니다. 끌려갑니다. 어디로? 사자굴로. 왜 사자굴을 끌고 가는 거 아니? 사자의 먹이가 되게 해서 죽이려고. 그러나 깨어서 기도하는 다니엘을 보신 우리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실 리가 없지요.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봉하셨나이다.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봉해, 봉함으로 인해서 다니엘은 아무런 이상 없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이 살아나서 이제 굴에서 나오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 나와서 예배하든지 가정에서 예배하든지 예배하는 일을 잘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항상 깨어 있어야 할 것은 악한 원수 마귀가 나를 노리고 있으며 교회를 노리고 있으며 내 가족들을 노리고 있으니 깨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할 것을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 다시 항상 깨어 있으라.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할 이유를 또 말씀드립니다. 요나서 일 장 육 절을 한번 읽으십시다. 요나서 일 장 육 절 읽으실까요? 시작. 기가 막힌 일입니다. 요나가 누구냐? 하나님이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배가 깨어지고 배가 부서지고 이제 심각한 상황에 들었습니다. 선원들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배에 있던 모든 짐을 다 바다에 던집니다. 아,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 요나가 제 배 제일 밑창에 가서 잠을 자고 있다 이 말입니다. 지금 잠잘 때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 산, 산, 선장이 깜짝 놀라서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한 불신자가 하나님의 사람 요나를 깨웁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자는 자여 어찌 믿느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여러분, 지금은 온 세계는 코로나 풍랑을 만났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어갑니다. 많은 사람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잠을 자고 있는 사람에게 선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일어나라, 어찌 미느냐. 이런 상황 속에 잠을 자고 있다니 어떤 일이냐. 하나님 앞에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살릴 줄로 알겠느냐 라고 하는 불신자가 깨웁니다. 여러분, 기도할 사람이 기도하지 않고 잠만 자고 있으면요, 믿지 않는 사람 선장을 통해서 깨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 속에 우리 신자들은 뭐 할 것이냐? 현 정부가 어떻고 지도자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원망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돌을 던질 것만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다시 한번 요나서 일 장 육 절을 읽습니다. 요나서 일 장 시작. 따라합니다. 자는 자여 어찌 미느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어떤 선지자가 와서 하는 이야기도 아니요, 어떤 목사님이 심방 와서 하는 이야기도 아니요, 깊은 잠에 빠져 있는 하나님의 사람 요나를 향해서 불신자인 선장이 흔들어 깨웁니다. 자는 자여 어찌 미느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여러분, 베드로를 회개시켰던 것이 누구지요? 사람이 아니에요. 닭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니 어디선가 닭이 꼭교하고 옵니다. 베드로가 닭의 울음소리를 듣고 바깥들에 나가 가슴을 치며 통곡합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고 하시던 말씀이 생각나서 그 후에 베드로는 평생토록 어디를 가든지 닭의 울음소리만 들리면 울면서 울면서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주님을 부인했던 것, 주님을 배신했던 것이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후회가 되어져서, 성도여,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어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어나 기도하라. 왜? 풍랑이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배가 뒤집히기 직전, 박살나기 직전에 있다 이 말입니다. 온 세상이 풍랑을 만나서 고통 속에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비대면 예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요. 그러나 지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이 예배당 현장에 나오고 싶지만은 지금 나올 수가 없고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 예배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식구들이 있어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지. 그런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뭔가 하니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 모든 일을 종식시킬 수 있으신 분은 하나님뿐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 잠자지 말고 자다가 깨어나서 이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나라를 위한 구국 기도가 있어야 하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 이름 불러가며 기도할 때이고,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수도 있으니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면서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내 가족들이, 내 자녀들이 주님 앞에 서는 일에 실패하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서 바라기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신랑을 맞이할 수 있었듯이 여러분은 깨어서 기도함으로 실격당하지 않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주 앞에 설 수 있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오늘 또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기도하지 않고 깨어있지